어떻게 사는 것이 맞을까? 어느 날 알 것 같다가도 정말 모르겠어. 다만 나쁜 일들이 닥치면서도 기쁜 일들이 함께한다는 것. 우리는 늘 누군가를 만나 무언가를 나눈다는 것. 세상은 참 신기하고 아름답다. 여러분이 아는 사람들 중에 속마음을 아는 사람은 몇 명이나 될까요?
네가 신경을 안 쓰니까 그런 거 아니야?
당신 무슨 할 말 있어?
너 미친 거 아니야? 미안하다 말도 안 하냐?
너네 오빠 언제 오셔?
학원 끝나고 저녁 늦게.
은희야,
네?
너 이제 맞지 마. 누구라도 널 때리면 어떻게든 맞서 싸워. 절대로 가만히 있지 마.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너무 많지?
선생님, 제 삶도 언젠가 빛이 날까요?